안녕하세요. 김한희 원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손목 중에서 아프면 일단 병원에 먼저 가서 치료가 쉬운 질병 세 가지를 좀 안내드릴게요. 첫 번째, 일단 손목 터널 증후군이 있어요. 손목 터널 증후군은 이 위치를 눌렀을 때 약간 찌릿찌릿한 증상이 먼저 시작되면 약간 손목 터널 증후군을 의심하셔야 돼요. 여기가 아프면 먼저 손목 통증이 터널 증후군이구나 하고 병원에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번째로는 손목 건초염이 있어요. 이 엄지검지를 많이 사용하는 환자 같은 경우는 여기 손목 건초염 자세히 보시면 여기 약간 이렇게 쏙 들어간 위치가 있어요. 이 위치를 이렇게 해보시면 약간 찌릿찌릿하면서 손이 좀 불편한 느낌 받으실 수 있거든요. 이 위치도 손목 건초염 위치예요. 근데 만약에 손목을 사용하시다가 이 위치가 아픈 경우, 여기는 삼각섬유골이라고 하는 관절을 의심하시면 돼요. 이 위치 같은 경우는 손을 비틀거나 짤 때 아프다는 특징적 소견이 있는데 이 증상은 사실 잘 나타나지 않지만 한번 생기면 매우 오래가는 위치니까 여기가 아프면 병원에 빨리 찾아서 진단을 먼저 정확하게 받고 치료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